돌아온 햄즈들을 격하게 반기는 물약마녀와 조수. 잘 돌아왔다. 이걸 좀 보거라. 아니, 그게 뭐예요? 드디어 새로운 소원 물약이 완성되었단다. 소원 물약의 기운을 뽑아낸 구슬이지, 후훗. 너희들이 떠난 뒤 연구에 몰두했지. 연구에 진척이 없어 답답하던 중에 기분도 전환시킬 겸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쐈지. 그때 무언가 거대한 물체가 빠르게 날아가는 거야. 순식간에 지나가서 그게 뭔지 알 수 없었지. 하늘을 올려다보니 번쩍하고 눈이 부셨고 팔랑팔랑 작은 깃털이 날아오는 게 아니겠냐? 살포시 머리 위로 내려앉은 깃털은 바로 그때 물약마녀 위로 글자가 나타났다. 수건, 건. 아니, 부드럽고 따뜻한 이것은? 물약마녀는 전설의 불사조의 깃털을 얻었다. 기뻐서 당장 깃털로 소원 물약을 만들었지. 크고 검은 솥에 무지개 구슬 하나, 푸른색 장미꽃을 하나 넣고 휘젓고, 마지막으로 불사조 깃털을 넣고 휘 휘저었지. 그렇게 소원 물약을 완성할 수 있었던 거란다. 조수의 도움으로 바로 소원 물약을 써볼 수 있었지. 허, 기분이 이상해. 이건 마치 하늘을 둥둥 떠다니는 기분이었달까? 허허. 이 소원 물약은 이제 완벽해졌지. 하하. 다 우연히 불사조 깃털을 얻은 덕분인데 빠르게 날아가던 것이 남쪽으로 향하던 불사조였던 거지. 불사조는 남쪽을 지키는 수호신이란다. 동서남북 방위신 중에 하나인 셈이지. 그 불사조, 저희랑 같이 여행한 불사조예요. 엄청 신기한 곳을 다녀왔거든요. 여차저차. 아니, 등에 무언가가 붙어있구나. 아니, 이건 언제 붙은 거지? 그곳은 만물이 탄생하는 곳이지. 엄청난 곳을 다녀왔군. 그렇군요. 그냥 재밌게 놀다 왔는데 극적. 다 이유가 있고 인연이 있는 법이지. 받거라. 척. 첫 번째 완성한 소원 물약을 주마.
새로운 소원 물약은 신비로운 빛을 뿜었다.